김희재는 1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어릴 적 처음 꿨던 저의 꿈이 경찰이었는데 첫 드라마에서 꿈을 이루게 됐다며 강북파출소 형사 이용열 출격 준비 완료했다고 연기에 도전하는 소감을 전했다. 이어 내년 상반기 방송 예정인 MBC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고 응원을 당부했다. 가수로서의 김희재도 너무나 빛난 별이었지만 배우로 첫걸음 뗀 배우 김희재로서의 모습도 열정적이고 성실할 것을 잘 알기에 팬들의 기대도 그만큼 클 수밖에 없다. 그간 가수로서 성실하고 열심히 자신의 꿈을 이뤄냈던 김희재이기에 배우로서 김희재의 모습도 그와 같으리라 예상하는 것은 당연해 보인다. 23일 오전 김희재의 공식 인스타그램에 안녕하세요, 이용열입니다. 선배님들과 즐겁게 촬영 잘하고 있습니다. 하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희랑, 우리 곧 만나요. 샵 김희재 샵 김희재 샵 김희재 샵 이용열 샵 지금부터 쇼타임 샵 곧 만나요. 샵 희랑나는 메시지와 함께 현장 사진 여러 장을 함께 올리면서 근황을 전했다. 사진 속에서 김희재는 배우 향기 폴폴 나는 멋진 모습으로 촬영에 임하고 있는 모습이다. 귀엽고 씩씩하고 늠름하기까지 한숙령 이용열 캐릭터 딱 그 모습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